이번 주제는 머리떨림 환자들은 술과 담배, 커피는 금지하는 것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머리떨림 환자들이 보통은 의식하지 못하는데 떨림을 십 년 정도 느껴본 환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술을 마시면 그날은 떨림이 조금 덜해집니다. 앞서 떨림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원인 중 한 가지가 뇌신경의 협착이라고 하였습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일시적인 뇌신경의 신경전도의 문제가 발생하는지 떨림이 일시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다음 날이 되면 증상은 그보다 더 심해집니다. 술은 떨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치료하는 동안 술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는 반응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커피는 경우에 따라서 판단해야 합니다. 담배는 떨림에 반응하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떨림을 치료하는데 꼭 금연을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